네, 안녕하십니까. 카카오 공식 대행사 중 선두 기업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에이엠피엠 글로벌의 전략제안본부 일 팀 김준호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비즈보드에 대한 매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보드 광고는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카카오톡 채팅창 최상단에 나오는 배너 광고로 세분화된 타겟팅으로 타겟의 관심 상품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는 상단에 있는 비즈보드의 노출이 이루어지고 피씨에서는 하단 배너 광고로 진행, 진행이 되어지는데요. 아무래도 모바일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모바일 비즈보드가 조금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다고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카오 비즈보드는 관심사에 맞는 타겟에게 광고를 노출한다고 하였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화면은 제 실제 화면으로 요즘 최근에 신용카드를 만들까 하고 찾아본 결과 다양한 신용카드 광고가 노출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즈보드는 다양한 지면에서 노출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카카오톡 채팅창 최상단뿐만 아니라 카카오 페이지, 다음 웹, 웹툰, 카카오 택시 등과 같은 카카오의 주요 서비스에도 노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즈보드 광고를 클릭했을 시에 홈페이지로 접속이 되기도 하지만 다른 랜딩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보다 사용자가 원하는 액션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랜딩 페이지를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앱 연결인데요. 앞에 보이시는 광고와 같이 클릭했을 시에 앱 스토어로 연결이 되어지는 것을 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자사의 어플리케이션을 홍보할 때 사용이 되어지고 있으며 꼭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앱 아이콘을 필수로 노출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카오 비즈보드 Expandable 광고로 클릭 시에 화면처럼 동영상이 재생되어지는 광고입니다. 브랜드 필름이나 영화 예고편 등을 홍보할 때 보다 적합하다고 보여지는 광고로 광고 방식은 씨피씨와 씨피엠이며 아직 베타 버전으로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애드뷰입니다. 애드뷰는 페이지로 접속하기 전에 팝업 형태로 자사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한 번 더 전달하는 것으로 메시지 활용이 필요한 경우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애드뷰의 형태는 동영상형, 이미지형, 세로 스크롤형이 있으며 다양한 목적에 맞게 카카오 서비스로 연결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다양하기 때문에 잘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보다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카카오 서비스로의 연결 버튼에 대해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원클릭 결제는 사용자가 카카오페이 결제를 통해 즉시 결제가 가능하여 구매로 전환이 이루어질 확률이 보다 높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원클릭 결제는 카카오 스토어에 입점한 광고주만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요즘 카카오톡으로 선물을 보내는 이용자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 선물하기 랜딩을 활용하시는 것도 구매 전환율의 상승에 큰 도움이 된다는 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회원가입을 목적으로 하는 랜딩 버튼인데요. 카카오톡은 로그인 기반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개인정보 추가 입력 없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원활한 가입으로 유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응모하기, 설문조사, 예약 등과 같은 간편하게 수집할 수 있는 비즈니스 폼인데요. 간편하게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디비 수집이 목적인 광고주님은 이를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채널 추가 목적인데요. 간편하게 나의 카카오톡 채널에 모집을 할 수가 있어 다수의 고객에게 빠르게 자사의 메시지와 프로모션, 이벤트 등을 전달하여 재유입률 상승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은 비즈보드 배너의 유형입니다. 다양한 유형을 자사의 목적에 맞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비즈보드 경우 메시지가 중요시 되기 때문에 짧은 문장 안, 짧은 문장 안에 자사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나 할인, 이벤트 등과 같은 세일즈 문구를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카오 비즈니스는 타 배너 광고에 비해 심사 기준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소재 제작 가이드가 중요한데요. 심사를 거친 후에 반려가 되면 업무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중요시 여겨야 합니다. 큰 이유로는 알아보기 힘든 메시지, 카카오 광고에 영향을 끼칠 만한 것, 목적을 확실히 알 수 없는 광고 등이 있는데요. 이 밖에도 유형별로 굉장히 작지만 다양한 이유로 반려 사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전문 마케터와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카카오 비즈보드는 다른 배너 광고에 비해 비교적 소재 제작이 쉽기 때문에 다양한 소재로 에이비 테스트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 비즈보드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카오 비즈보드는 소재 심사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상담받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최근 구월에 카카오 비즈보드 씨피티라는 새로운 상품이 오픈을 하였습니다. 어, 네이버 보장형 광고와 같이 일정 시간 동안 카카오톡, 어, 채팅창이 아닌 친구 탭 최상단에 노출이 되어지는 광고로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을 하여 큰 브랜딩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해당 상품에 대한 영상도 제 채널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꼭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해당 상품은 저희와 같은 카카오 공식 대행사를 통해서만 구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집행 프로세스라든지 집행 단가적인 부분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전략제안본부 일 팀의 김준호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